염증에 관한 한 연구 논문을 보면 통증 완화에도 효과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
이게 세포의 산소 전달 능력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이제 아, 만약에 게르마늄 얘기한다면 게르마늄을 먹어야 되는 사람들은 사실은 저는 암 환자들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이런 난치병의 원인이 산소 부족에서 온다. 이런 산소를 넣는 데는 여러 가지 또 기전이 있는데, 그중에서 게르마늄 자체는 어, 이거는 그쪽 게르마늄 자료에 보면은 그 사람들이 임상화학시험연구소인가에서 실험한 결과가 있어요. 그게 한 산소 포화도가 삼십 퍼센트가 넘는데요. 그러니까 그거 먹는 것 자체가 산소를 먹는 산소가 되는 거예요.
다시 말해 먹을 수 있는 게르마늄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 산소 공급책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. 몸속의 산소는 인체의 에너지 대사에 가장 중요한 물질입니다. 또한 세포와 세포 사이에는 단백질로 된 통로가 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이 막혔을 때 뚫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네이처지에 실린 캘리포니아 대학 엘리아 교수팀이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이 갭 정션이 막혔을 때 암세포가 성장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서울대 수의과팀이 용역을 받아 한 연구를 보면 게르마늄이 암세포가 막아놓았던 갭 정션을 뚫어 영양분이 이동한다고 돼 있습니다.